아이가 책을 좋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아이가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다. 모든 부모님의 바람일 겁니다. 초등 독서는 완성 시점이 아닌 평생 독서로 가기 위한 출발점입니다. 이 출발점에 선 아이에게는 책 맛을 보여주고 그 맛을 통해 완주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중요합니다. 이에 인천광역시 교육청에서는 학교 생활을 시작하는 초등학교 신입생들에게 책날개 입학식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재미를 솔솔 뿌려 즐거운 학교 생활을 열어주는 책날개 입학식 레시피 지금 공개합니다. 두발 자전거를 처음 타던 날, 새로운 친구들을 처음 만나던 날, 처음은 설렘과 막연한 두려움을 함께 가지고 있죠. 처음 학교 생활을 시작하는 신입생들이 초등학교에 대해 갖게 되는 막연한 두려움을 즐거움으로 바꿔주기 위해 준비한 것이 바로 책날개 입학식입니다. 인천의 모든 초등학교 신입생들에게 그림책 두 권과 학부모 독서 가이드북이 담긴 책꾸러미를 제공합니다. 딱딱하고 지루한 입학식 대신 따뜻한 책 선물과 즐거운 책 읽기로 신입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책날개 입학식은 그림책을 통해 아이들과 만나고 소통합니다. 또한 교사와 학부모도 함께 읽는 책으로 책 읽는 학교, 책 읽는 가정을 만드는 데에 동참합니다. 왜 그림책일까요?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 만나고 교감하는 사람은 어머니입니다. 아이에게 어머니가 가장 소중하고 중대한 것처럼 아이가 처음 만나는 책인 그림책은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또 상상하게 만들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죠. 어머, 이건 꼭 먹어야 해 하는 음식이 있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어머, 이 그림책은 꼭 읽어야 해 하는 책을 선택하는 눈을 길러주는 일이기도 하죠. 책날개 입학식을 통해 받은 그림책을 아이가 재미있게 읽고 잘 소화시켜 아이의 성장으로 이어지게 하는 방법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콩을 골라 메주를 띄우는 것까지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발효되는 된장처럼 책 읽기도 오랜 시간 정성을 다해 서서히 익어가야 합니다. 책날개 입학식을 통해 책과 함께하는 즐거운 독서 경험을 하고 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 가정에서 책 읽어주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에 책 읽어주세요 캠페인, 학부모 독서 아카데미 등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이 입학식 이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림책은 어린이에게 읽어주는 책이라고 합니다. 진정한 그림책의 세계는 아이가 눈으로 그림을 보며 귀로 문장을 들을 때 신비로운 작용에 의해 열린다고 하는데요. 책 읽어주기가 책 읽기의 첫 걸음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이와 함께 소리내어 책을 읽는 것만으로도 생각하는 힘, 상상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책날개 입학식을 시식해보니 어떠세요? 또 먹고 싶은 맛, 이건 꼭 먹어야 하는 맛, 몸에 좋은 맛, 이 세 가지 맛이 충분히 느껴지셨나요? 맛있는 책날개 입학식은 초등학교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진 아이들이 설렘과 즐거움으로 학교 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오늘 아이에게 좋은 책을 소리내어 읽어주며 아이와 함께 책 읽는 기쁨을 느껴보는 것은 어떠세요? 책 읽어주기는 아이에게 주는 평생 선물입니다.